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14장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혹 피리나 거문고와 같이 생명 없는 것이 소리를 낼 때에 그 음의 분별을 나타내지 아니하며 피리 부는 것인지 거문고 타는 것인지 어찌 알게 되리요? 만일 나팔이 분명하지 못한 소리를 내면 누가 전투를 준비하리요? 이와 같이 너희도 혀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 말하는 것을 어찌 알리요? 이는 허공에다 말하는 것이라. 이같이 세상에 소리의 종류가 많으나 뜻없는 소리는 없나니, 그러므로 내가 그 소리의 뜻을 알지 못하면 내가 말하는 자에게 외국인이 되고 말하는 자도 내게 외국인이 되리니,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에 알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내 감사에 어찌 아멘하리요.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우리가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아침마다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은사에 대한 권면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12장, 13장, 14장 쭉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14장이죠. 근데 특이할 만한 게 있죠. 특이할 만한 거. 많은 은사 중에 특별히 두 가지 은사, 바로 방언 그리고 예언만을 따로 많은 분량의 편지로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따로 방언과 예언만을 말하는 이유가 있다는 거죠. 바로 고린도 교회 안에 은사에 대한 잘못된 고정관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여러 은사 중에 특별히 방언, 외적으로 성령의 은사임을 나 말고도 누구나 알게 하는 방언의 은사를 신비롭게 보고 은사 중에 최고다라고 생각하며 무분별하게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다른 은사, 영분별, 예언, 믿음, 지식 등 눈에 보이지 않는 은사는 천하게 여기는 것 같은, 은사를 사용하는 당사자 이외에 모르는 그런 은사들은 무시하는 태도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태도의 바로 잡음을 위해서 바울은 굳이 방언과 같이 언어를 사용하는 은사, 예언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방언과 비교하여 방언의 문제점을 드러내고 방언만이 최고가 아니라는 것, 그리고 은사의 최종 목적은 바로 교회 전체의 유익이라는 것을 방언과 은사를 비교하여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방언이 천하거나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은사이기 때문에 더 조심하고 더 절제하여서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 바울의 권면이라는 거죠. 14절에 보면 내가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일까요? 방언 말함, 이것은 나 스스로에게는 유익이지만 내가 방언을 하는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인격적인 열매, 마음의 열매, 성품의 성숙함이 보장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방언으로 크게 말하고 교회에서 방언으로 기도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정말 성숙하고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증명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한 분위기가 있었다는 거죠.
방언한다고 그 사람을 더 높은 직분자로 믿을 만한 것을 맡겨서도 안 되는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울은 누구보다도 성령의 은사를 특별하게 많이 받았던 사람이죠. 그의 전도 여행을 보면 특별히 신유의 은사를 사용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크게 쓰임 받는 것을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은사의 나타남들, 그것으로 그 사람을 보증하고 그 사람이 정말 건강하고 인격적으로 성숙하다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것이죠. 은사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좋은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것을 선하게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에 사용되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로마서 11장 29절에 보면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사를 받으신 성도님 계실 수 있죠. 하나님의 은사를 받으셨습니까? 방언하십니까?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는 특별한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십니까? 하나님의 후회하심이 없는 그 은사를 주심에 합당한 덕을 세워야 한다는 겁니다. 연약한 성도를 격려하며 결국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유익이 되는 그 은사, 그 능력을 사용하라고 사도 바울은 얘기하고 있는 거죠. 사도 바울의 은사에 대한 권면은 결국 교회를 위한 은사냐, 다른 성도를 세우는 은사냐, 나만을 위한 은사냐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은사를 포함해서 우리가 가진 능력, 하나님 내게 주신 힘과 총명함들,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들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에 사용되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은사에 대한 권면의 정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목장 안에 연약한 목장원을 세우기 위한 다섯 마디의 다독임, 사랑으로 행하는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이 볼 때 적고 별것 아닌 것 같은 선행들, 낙심한 자를 돌보고 등 다독여주고 함께 울어주고 그 영혼을 돌보는 아무도 모르는 그 작은 일들, 바로 그것이 1만 마디 방언, 모든 비밀을 말하는 것, 모든 지식을 아는 것, 심지어 산을 옮길 만한 능력보다, 그것보다 하나님은 더 귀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왜죠? 모든 은사의 최고의 최고봉, 모든 은사의 최고는 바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최고의 은사인 사랑이 우리 구리지구촌교회 성도님들의 삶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보여지는 그 사랑으로 여러분의 능력으로 여러분의 은사로 성도를 세우고 교회를 든든히 세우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내가 너에게 그것을 준 것에 대해 후회하심이 없다라는 그 말씀이 증명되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랑의 마음으로 바라보는 우리 모든 구리지구촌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나의 모든 능력과 은사가 교회를 세우는 일에, 연약한 성도를 살리는 일에 사용되게 하옵소서. 또한 최고의 은사, 사랑으로 모든 것을 행하는, 사랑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랑의 은사가 나의 삶을 통해 마치 방언과 같이 보여지며 그 사랑의 능력이 열매 맺는 귀하고 복된 삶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